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야야야,
이 올라온 애는 어디였어요?
아,
아, 잡았네.
여기 연막이야. 뭐야, 진짜.
아, 잡았어?
한 명 기절.
아하. 오케이. 확인.
<laughs> 존나 귀여워, 씨발. 아니, 막 위험한 상황은 아니지.
아, 그래요? 확인. 아, 건넜다. 한 명. 죽였잖아.
다 나간 거야, 애들?
아이,
뭐지? 안 돌아오는데.
아, 빨리 F, 빨리 F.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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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내 바로 앞에 붙어있어, 그냥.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아, 형 너무 멀다. 한 명이 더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이걸?
아.
어디?
가자.
살릴게요. 살리고,
맞아, 아예 그냥 뭐 잡아도 돼. 형.
짤.
10 우리 봐요, 10, N.
한 명 더 있다, 엎드린 거. 기절.
어디서 감이 안 잡힌다.
도창킬.
이게,
난 못 봤어.
짜장 밖에 당기는 거, 당기는 나무.
아, 저거. 잡았네?
라스트 원. 반타에 사람 보인다.
제 밖에 있다.
야, 이거 잡았다고?
이제.
응? 이거는 했는데요. 왼쪽, 왼쪽.
2번 ping. Nice. 하나 더 오른쪽.
튀었다. 오케이.
아, 잡을게요.
뭐야? 밑에서 쏜다.
거기 이제, 호, 거기 이제.
예!
발소리.
지금, 아니, 응, 응.
저 바로 앞에 있다.
영재 거기에서 보일 텐데. 영재 네 아래 그거 네가 다 싸줘야 돼. 오케이. 쟤 왜 나 쏘냐? 뒤에서 오는 거 볼게.
경박사.
먼저 잡고.
언덕 위에가 집이었나?
Nice.
야, 아니 여기쯤.
Nice. 확인, 확인, 확인.
개딸핀데? 폐차까지 붙었어.
하고 있어.
얘네 왼쪽으로 돈다.
간다, push한다.
Nice.
그 집 쪽으로 아마 들어갈 거야.
들어갔어. 한 명. 온다.
3명. 오른쪽 아래 야자수.
뭐야, 딸핀데.
네. 오케이.
나이스. 오른쪽 연막 하나. 거기에 있었어. 됨. 그것보다 왼쪽 뒤에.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창고 쪽? 아, 오케이, all kill.
Nice.
패스.
Nice.
아, 나왔어. 너 붕대라도 좀.
얘, 여기 붕대 좀 줘봐요. 나 붕대 없어.
Nice, 영준이.
어, 다 잡았어, 다.
나왔어, 지금. 아니, 아니야, 몰라, 몰라. Nice.
저희 한 팀 끝났어?
어, 그거.
Nice.
네, 그거 경질부터 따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뭐야, 네. 어, 나왔어.
앞에 나왔다.
영재. 컷, 컷, 컷.
나이스.
Nice. 와, 나
이걸 마무리.
저, 먼저 시비 걸었다. 영재 말고. 나이스. 나이.